김성원 작가가 친하시잖아요.
예.
예전에 별밤도 같이 작가로 이제 DJ와 작가로 일을 하셨었는데 김성원 작가가 계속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랬죠. 예.
요번에 찍으신 사진들, 특히 꽃잎을 물고 사진을 찍으시고 몇 장은 심하게 아이돌틱한 앞머리를 이기광 씨처럼 이렇게 좀 소가 핥은 머리로 이렇게 9대1 가르마를 요즘에 좀 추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왜 그러시는 겁니까?
<laughs> 아니, 그냥 하자는 대로 그냥 저는 하는데요. 그 사진들은 나오고서, 아, TV를 하지 말까?
네.
생각했어요.
너무 조작이어서?
이 사진만 쭉. 이게 얼굴 없는 가수가 아니라 뽀샵만 있는 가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본인도 깜짝 놀랐었나요?
예, 이거 괜찮은데? 그 포토그래퍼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쁘게 좀 해줘요. 그랬더니 형 중학교 때 사진 좀 갖고 와보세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오, 진짜.
그렇게 만들어주겠다고. 아, 근데 중학교 때는 너무하니까 뭐 적당히 한번 해보세요. 했더니 괜찮던데요.
네네네.
예.
아, 정말 사진 잘 나왔죠. 예. 근데 요즘도 이렇게 멋있어. 살이 좀 많이 빠지셨어요.
조금, 예.
등산을 요즘 열심히 하신다고.
예, 뭐 가끔 가고, 밥도 좀 덜 먹고.
등산은 왜 이렇게 갑자기 빠지신 거예요?
<laughs> 저 그거 들었어요.
뭐. <laughs>
<laughs> 누가 저희 홈페이지에 새 앨범이 나오자마자 새 앨범에 대한 히어롱의 응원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올린 거예요.
예. 정말 응원 많이 합니다, 저.
그래서 정말 부푼 마음으로, 와, 이 형이 나 없는 데서 이런 형이야.
뭐라 그랬나?
역시 앞에서 씹고 뒤에서는 나를 띄워주는 사람이다. 진정한 선배다. 이러고 딱 들었더니 뭐 산에는 뭐 여자들 보러 다닌다는 둥 뭐 그거를 듣고 정말 참담한 심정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제가 지금 뭐 다른 DJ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일체 반격 기회가 배제되어 있는 상황에서 정말 묶인 상태에서 따귀 맞는 기분 있죠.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아, 그렇군요.
예. DJ 다시 해야 하나.
아, 등산을 요즘 많이 하신다 그랬는데, 전립선 많이 좋아지셨나요?
네.
어떠신가요? 강화됐나요?
그건 대대로 튼튼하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하체는 튼튼해져요. 예.
아, 그렇군요.
체력이 좋아지고, 예.
알겠습니다. 또 하체하면 또 이적이죠. 음악계에서 유명한 정설이죠. 뭐, 전 눈으로 확인한 바도 있었고요.
네.
자, 그래서 그럼 첫 곡을.